안녕하세요. 오늘의 포토의 김효정입니다.
이주예입니다. 오늘 준비한 사진은 이 박근혜 정부의 새 국무총리로 내정된 안대희 전 대법관의 사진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22일 민경욱 청와대 대변인은 박근혜 대통령이 22일 정홍원 국무총리 후임으로 안대희 전 대법관을 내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민 대변인은 안대희 내정자는 그간 불법 대선 자금과 대통령 측근 비리에 대한 성역 없는 수사를 하는 소신을 보여줬다며 국가개조를 성공적으로 수행할 분이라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네, 정말 민 대변인의 말처럼 대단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안대희 국무총리 어떤 사람인가요?
네, 안대희 새 국무총리는 1955년생으로 경상남도 함안이 고향입니다. 1980년 서울대 행정학과 재학 시절 제17회 사법시험에 합격해 만 25세에 최연소 검사로 임용됐습니다. 이후 서울중앙지검 특수 1, 2, 3부장을 거쳐 대검찰청 중앙수사본부 과장을 2번 역임하는 등 검찰의 주요 요직을 두루 거쳤습니다. 2006년에 대법관이 되었고 2012년 대법관에서 퇴임했습니다.
네, 약력을 보니 정말 대단하네요. 이 새누리당 정치쇄신특별위원장도 맡았었다죠.
네. 네, 그렇습니다. 안세 국무총리는 대선 때 새누리당 정치쇄신특별위원장을 맡아 초대 총리로 물망에 올랐던 바 있는데요.
네.
그런데 한광호 국민대통합위원장 영입 문제로 박 대통령과 마찰이 빚으면서 정치 일선에서 물러났습니다. 그런데 이 안대희 전 대법관의 총리 지명 소식을 놓고 야권 인사들의 말들이 전해지고 있다죠.
네, 이 박영선 새정치민주연합 원내대표는 안대희 총리 후보, 국민의 눈물을 닦아줘야 할 시점인데 오히려 양손에 칼을 들고 통치하겠다는 의미로 해석된다는 글을 자신의 트위터에 올렸습니다.
네.
여기서 양손은 내각과 청와대, 칼은 검찰 출신을 의미하겠죠. 새정치민주연합 박지원 의원은 다시 검찰공화국 통치를 계속하겠다는 의지로 보인다며 완전히 실망이라고 생각을 전했습니다.
네, 안대희 새 국무총리가 이 같은 비난에 무릅쓰고 정말 달라진 대한민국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일단은 지켜보겠습니다. 박 대통령은 안대희 전 대법관의 국회 인사청문회가 끝나면 후속 개각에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